성도 여러분, 오늘은 9월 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부터는 갈라디아서를 읽어나가겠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갈라디아서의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는 다른 복음이 아닌 참 복음입니다. 사실 갈라디아 성도들이 겪고 있었던 아주 어려운 위기가 있었는데, 그것은 사도 바울이 성령의 능력으로 갈라디아 교회를 세웠지만은 얼마 안 되어서 그가 떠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떠나게 되자 그곳에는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성도들을 그 마음을 빼앗아가고, 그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그런 사람들로 자기들의 수하에 두는 이런 거짓 교사들이 생긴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이 복음을 가르쳤는데 그 복음은 다른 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잃어버리는 이단만큼 위험한 그런 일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이것이 전체 우리 갈라디아서의 내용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1절 말씀에는 그러면 다른 복음이 아닌 참된 복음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1절부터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 복음에 관한 말씀을 할 때에 얼마나 이것이 중요하고 긴급한 이 내용이었는지 그의 인사말이나 또는 이런 의례적인 그런 말들은 다 생략한 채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도가 전한 복음이 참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1절 말씀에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서 비롯된, 전파된 바로 그 복음이 참된 복음이다. 오늘날 우리들도 교회는 어떤 교회에 대해 되냐면 사도적인 교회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사도가 가르친 복음이 참된 복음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 중심의 복음이 참된 복음이다 하고 가르치고 있어요. 6절과 7절 말씀 보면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중심이 된 복음만이 참된 복음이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빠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빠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빠진 그런 복음이라면 그것은 다른 복음이어서 그것이 바로 교회를 위태롭게 한다, 성도들의 구원을 위태롭게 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유사복음이 아닌 복음을 참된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8절 말씀 보면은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사도 바울은 아주 저주를 내리면서까지 이런 다른 복음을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천사가 와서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것은 저주받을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참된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토록 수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참된 복음 위에 우리의 신앙을 굳게 세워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다른 복음이 아닌 참된 복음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히 건강한 믿음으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